주식 일정 매매 리오티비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오늘의 특징주 정리해볼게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의료기기 관련주와 제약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의료기기 관련주로 이오플로우, 쓰리빌리언, 알파녹스, 코어라인소프트 강세였네요. 이오플로우 전일 상한가 이후가 지속되면서 오늘 강세를 보였고, 쓰리빌리언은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주관하는 해외 지사화 사업의 엘에이 지역 지원 대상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알파녹스는 중기부의 기술혁신 수출 지향형 사업에 선정되어서 척추 임플란트 전용 접착제 개발에 나선다는 소식에 강세였습니다. 다음으로 십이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북미 영상의학회에 참석하는 코어라인소프트는 미국 진출 청신호가 켜졌다는 소식에 강세였네요. 다음으로 제약 관련주로 비보존제약, 큐라티스, 젠백스 강세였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내에서 펜타닐을 몰아내는 것을 일 순위 정책으로 펼치고 있다는 소식에 비보존제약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큐라티스는 동전주이고 삼자 배정 소식에 전일 시외 상승이었네요. 젠백스는 진행성 핵상마비 임상 이상 topline 결과를 담은 포스터를 발표했고 최대 구십오 퍼센트의 질병 진행 지연을 확인했다는 소식에 강세였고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첫날 급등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하반기 신규 상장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쓰리빌리언, 에이럭스, 루미르, 웨이비스, 위츠, 에이치이엠파마, 차이커뮤니케이션 외 강세였네요. 머스크가 드론이 군사기술의 미래라고 강조하면서 대체 불가능 반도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웨이비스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최근에 뉴럴링크가 캐나다에서 임상시험 허가받았다는 소식에 링크제니시스 반응이 있었고 오늘도 관련 소식에 링크제네시스를 비롯해서 솔본과 네오팩트까지 반응이 있었네요. 뉴럴링크가 미국에서도 예비 연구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인공지능 관련주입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사조 원 규모의 민간 합작 투자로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를 구축해서 민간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언급했다고 하네요. 이 소식에 인공지능 관련주로 링크제니시스, 플리토, 벨로크, 코난테크놀로지, 비트나인, 크라우드웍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코난테크놀로지는 머스크가 드론이 군사기술의 미래라고 강조했다는 소식에 수혜를 받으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난테크놀로지는 무인기 탑재 실증 과제의 수행자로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다음 드론 관련주네요. 금방 말씀드린 코난테크놀로지 상승 이유와 동일합니다. 머스크가 유인 전투기를 무인 드론으로 대체하고 국방 예산을 대폭 줄여야 한다고 주장한 영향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관련주로 제이씨현시스템, 에이럭스, 코콤, 네온테크, 웨이비스, 피씨디렉트의 강세였습니다.
제이씨현시스템은 사조 규모의 국가 컴퓨팅 센터를 구축한다는 소식에 지피유 공급의 구십 퍼센트를 맡고 있는 엔비디아의 국내 파트너사로 부각되면서 강세였습니다. 다음은 농기계 관련주이고 국내 주요 농기계 업체들이 우크라이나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관련주로 대동금속, 대동, TYM, 아세아텍, 대동기어의 강세였습니다. 다음으로 우크라이나 전쟁 조기 종식 기대감에 재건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네요. 대동금속, TYM, 삼부토건, 범양건영, 디와이디, 에스와이스틸텍, 다산네트웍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트럼프 정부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폐지하더라도 미국 캘리포니아주는 주정부 차원에서 보조금을 지원 계속하겠다고 밝힌 영향에 강세였습니다. 관련주로 자이글, 엠오티, 에코프로, 신성델타테크, 성우, 에코프로비엠의 반응이 있었네요. 다음으로 리비안이 십삼 퍼센트 폭등했다는 소식에 에코캡과 대원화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트럼프가 출범 후 수일 안에 액화 천연가스 수출을 승인하고 원유 시추를 확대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관련주로 일승과 하이스틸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여행 관련주이고 십일월 이십오일을 뉴스가 지속되면서 강세를 보였네요. 참 좋은 여행, 노랑풍선, 모두투어, 하나투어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스라엘과 헤즈볼라의 휴전 임박, 그리고 머스크가 미국의 국방 예산을 삭감할 것이라는 우려 속에 방산 관련주인 현대로템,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넥스원, 코츠테크놀로지, 한화시스템의 하락세였습니다. 다음으로 개별 강세 종목들 체크해볼게요. 탄소 나노튜브 관련 소식에 상부가 전일에 이어서 오늘도 강세를 보였고, 윙입푸드 역시 전일 뉴스가 지속되면서 강세를 보였네요. 나스닥 상장 심사 통과 소식에 상한가였습니다. 알맥은 알루미늄 관세 소식에 반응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십일월 이십육일 오늘의 특징주 정리였습니다.